예, 언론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국민의힘 울산 남구갑 출신 이채익 국회의원 어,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먼저 깊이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국민의힘 이채익 국회의원 울산 남구갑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불출마 선언 기자회견문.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울산 시민, 남구 구민 여러분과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오늘 깊은 고심 끝에 이십이 대 총선에 불출마하기로 했습니다. 지금까지 성원해 주신 사랑하는 울산 시민, 그리고 남구갑 구민 여러분과 저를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지난주 삼월 육일 수요일 밤에 제가 올린 페이스북에 무소속 출마를 암시하는 내용을 게재해 무소속 출마를 기정사실화한 부분에 대해서는 당원 동지 여러분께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이번 일을 계기로 선당 후사의 모범을 보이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당을 떠난 적이 없으며 국민의힘은 저의 전부였습니다. 그렇기에 우리 윤석열 정부의 성공과 국민의힘 총선 승리를 위해 어떠한 위치에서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십이 대 총선에서는 국민의힘 울산시당위원장으로서 우리 당의 승리를 위해 모든 것을 다 바칠 것입니다. 또한 남구갑 공천자가 확정되면 공천자와 힘을 합쳐서 공천자가 당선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다시 한번 지금까지 도와주신 모든 국민 여러분과 모든 분들께 가슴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일일 울산 남구갑 출신 국회의원 이채익 감사합니다.